안무 영상을 또 만들었어요.
네.
스페셜 안무는 어떤 겁니까?
저희가 그 안무 영상을 앞에서 보이는 버전도 있고 그 안무를 뒤에서 찍은 버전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예.
뒤태?
네. 안무가 되게 다양해가지고 뒤에서 뭘 하는지도 볼 수 있게.
엉덩이 안무를 보여주는 거네요.
저희가 이렇게 앞에서 이제 안무를 할 때 뒤로 그러니까 빠지는 멤버들이 있어서 뭐 그런 모습을 네, 팬분들에게 안 보여드려가지고.
뒤에 있는 친구들.
인원수가 많으니까 퍼포먼스가 다양하니까 앞뒤 뭐 옆 다 봐야 되겠네. 위에서 보고.
네.
아니 뭐 전 세계 K-팝 순위를 알 수 있는 가온 소셜 차트에서도 1위를 했어요?
와우. 예, 대박이네요.
아니 데뷔한 지 얼마 됐죠?
저희 이제 4개월.
4개월 만에 1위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
이게 K-팝 순위가 이게 가온 소셜 차트가 어떤 차트인지 처음 들어보긴 했는데 예, 뭐 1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야, 대단한데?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세계의 뭐 차트를 얘기하는 건데 가내 수공업 아이돌? 이게 뭔 소리예요?
본인들이 다 스스로 제작한다. 작사 작곡부터 해서
프로듀서, 작사, 작곡 다 퍼포먼스 다.
네.
프로듀서까지.
네.
이야.
그럼 가내 수공업이 아니지. 제작자들이지. 엄청나네. 안무 누가 짭니까?
안무는 제가 좀.
네가요.
네.
호시가.
네.
호시가 짜고.
남양재사는 네가요.
네, 네.
작사 작곡은 네가 누구야?
제가 합니다. 저 우지입니다.
우지.
우지가 하고.
우리 지우, 우리 지우니 뭐. 우지.
돈은 사장님이 내고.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돈까지 내가 냈으면 다 알아서 하면 되는데.
아, 네.
아, 얘들이 돈이 있어, 어린애들이.
그러니까 이 인원이 많으니까 각자 방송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매니저 역할도 본인들이 하고 그러면 돈이 꽤 될 텐데 돈은 없구나 아직.
아, 그렇지. 애들이 무슨 돈이 있어.
잘 됐으면 좋겠네요.
이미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부럽다.
근데 이번에 그 아육대에서 남자 400m 계주에서 예, 은메달 땄다면서요?
네.
네.
아니, 13명인데.
누가 제일 잘 달려요? 달리기는.
예전에 육상 선수였던 쿱스 형이.
누가?
제가 제일 잘
에스쿱스가?
아니, 그럼 육상이면 뭐 단거리, 장거리?
저는 원래 단거리를 뛰었었습니다.
아, 몇 미터?
100m요.
100m
몇 초예요? 몇 초?
제가 제일 잘 뛸 때는 11초 대.
이야. 11초? 엄청난 건데.
아니 그렇게 에스쿱스가 있었는데도 은메달 땄어요, 어떻게?
쿱스 형이 있기 때문에 은메달 딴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원래 쿱스 형이 그러니까 네 번째 주자였어요. 네 명에서 뛰는 릴레이 계주.
많이 따라잡았구나.
네. 거의 네, 지금 4등에서 출발을 했는데 네.
꼴찌에서 2등으로.
와.
인코스로 계속 달리더라고요.
멋있었겠다.
네.
야, 이게 숙소 생활을 다 같이 할 거 아니에요, 13명.
네, 13명 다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방이 몇 개 나눠져 있습니까?
방이 4개.
4개에 13명이 같이 자는 거예요?
4개인데 이제 잘 때는 거의 다 같이 자요, 거실에서.
네.
거실에서?
네.
와, 그러면 각자 이렇게 매트리스 깔고 이렇게 쫙 누워서 점호도 있고 막 그래요?
점호.
자, 취침 그러고 이제.
자, 뭐 예전 대장이 총괄이 야, 이제 잔다. 알았나? 번호 하나, 둘, 셋, 넷 이런 거 하냐는 얘기.
저희 번호 있긴 있어요.
저희가 번호가 있긴 있어요.
번호가 있다고?
네.
스케줄 할 때 너무 어지러우니까 멤버 확인을 위해서 이렇게.
미치겠다. 그럴 수 있어.
네.
한번 보여주시죠.
몇 번이에요?
자유도로 번호
2
3
4
5, 7,
6, 9,
8,
10, 11,
12,
13 번호 끝.
야,
야, 이거 무슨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laughs> 그래요. 아니, 어느덧 이게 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별로 한 얘기가 없는데 가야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앞으로 그 계획을 누가 대표로 한 말씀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만세 남은 활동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좋은 무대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자, 가시면서 마지막으로 라이브를 한 곡 더 해주신답니다.
네.
세븐틴의 보컬 유닛 너 때문에 애프터스쿨 원곡.
네, 이 노래 들으면서 저희 또 보내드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세븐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자, 노래 들을게요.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너 때문에 Because of You. 세븐틴의 보컬 유닛.